안녕하세요, 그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드릴 말씀은 이제 이 추희자두, 뭐 후무사나 뭐 왕자두 그런 것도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석이나 피자두 그런 거하고는 조금 틀립니다. 뭐를 말씀드릴 거냐면은 이 도장지 올라온 것들 있죠. 이 도장지 올라온 거, 이거 같은 경우는 유월달 이전에 올라온 거예요. 유월달 이전에 이렇게 올라왔고, 또 여기서 한번 커트를 했죠. 커트를 해서 여기서 또 올라왔죠. 근데 여기에 꽃눈이 있는지 없는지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거를 왜 이렇게 키우냐면은, 여긴 보면 지금 꽃눈이 딱 와 있죠. 이거 화속상 단과지라고 그럽니다. 여기도 와 있고. 그런데 여기에 자두 달고 여기에 달고 여기에 달고 하면은 너무 많이 달려 있고, 또 여기에 굳이 달 필요 없는데 이거를 키울 필요 있냐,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그냥 싹 툭 잘라버리고 요거만 가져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여기에도 자두를 달아서 최대한 이 중에서 제일 좋은 거를 갖다가 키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도 꽃눈을 유도를 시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지 관리를 하는 거고, 이런 화속상 단과지들만 그냥 가져가려고 하면은 이런 거 그냥 밑에서 다 잘라버리고 눈 한두 개만 놔두고서 다 잘라버리고 잎만 나오게 할 수도 있고, 또 재수 좋으면은 거기서 꽃눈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런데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는 말씀은, 지금 일 년차 가지가 이렇게 올라오고 또 도장지가 위에서 이렇게 쭉 올라왔는데, 이제 내년에 전정을 할 때 밑에 요 맨 밑에 자마가 있을 수도 있어요. 밑에서 눈을 보고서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미만으로 보시고서 여기를 딱 잘라 버리는 겁니다. 잘라 버리면은 여기서 올해 봄에 올라온 가지기 때문에 자두가 열릴 수도 있어요. 만약에 안 열린다 하더라도 위에서 또 가지가 올라오겠죠, 내년에는. 그러면은 이쪽 밑에서는 이런 화속상 단과지가 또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은 내년 가서 요 올라온 거 잘라버리고 여기서 또 잘라버리면은 요 밑에서 화속상 단과지, 이런 화속상 단과지를 여기에서 유도를 하기 위해서 요거를 키우면서 짧게 짧게 가져가는 겁니다. 다주지에서는 이거를 길게 해가지고 가져가면은 과일 달리는 수고가 계속 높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짧게 가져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꽃눈이 온 거고, 이쪽에는 내년에 바짝 잘라줘도 되는데 여기 있으니까 잘라줘도 되는데 한 번 더 키우려면 키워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추희자두 위로 올라온 도장지들 어, 관리해서 그 도장지에서 화속상 단과지를 유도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봐주셨다면 여러분 아시죠? 구독하고 좋아요 공짜입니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